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한국 정부의 캄보디아 송환과 그 이후의 파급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한국은 최근 캄보디아에서 송환된 64명의 귀국자에 대해 신속하고 단호한 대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귀국하는 즉시 수사재판 절차를 거쳐 합당한 법적 책임을 묻고 있으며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피해자 보호와 예방 조치를 최우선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단순히 국민을 불러오는 것을 넘어 불법의 고리와 그들의 돈줄을 완전히 끊어 국내외에서 더 이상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실천적인 조치인 것이죠. 이러한 노력은 해외에 있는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겠다는 국가의 강력한 의지를 대내외에 천명하는 동시에 국제범죄조직에 대한 무관용 원칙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해외에서 벌어지는 범죄는 때로 복잡한 국제법과 외교적 문제로 인해 해결이 어렵다고 여겨지곤 합니다. 그러나 이번 캄보디아 송환 작전은 그런 통념을 정면으로 뒤엎는 파격적인 사례였습니다. 과거에는 외교적 마찰을 우려하여 소극적인 대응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번 한국은 혹시 모를 피해가 더 생기지 않도록 과감하고 적극적인 행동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때 한국의 항의에도 전혀 들은 척도 않던 캄보디아 정부가 마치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전국 단위의 범죄 소탕 작전에 돌입한 것입니다. 얼마 전만 해도 한국이 과민 반응한다며 뻔뻔하게 굴던 그들이 이제는 스스로 범죄단지를 해체하고 조직원들을 체포하며 마치 한국의 빚이라도 갚듯 허둥지둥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한국이 진짜로 움직였기 때문이죠. 캄보디아 당국은 처음에는 한국의 요청을 무시하거나 미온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들에게 한국은 그저 또 하나의 외교적 파트너였을 뿐 강력한 압박을 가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한국 정부는 단순한 외교 채널을 통한 항의를 넘어 실질적인 제재와 압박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강력한 대응에 캄보디아는 순식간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범죄단지의 자국민을 직접 송환하기로 결정했고 그 결단은 단 하루 만에 전 세계 외신을 장식했습니다. 무장경찰 190여 명이 캄보디아 현지로 투입되어 한국인 64명을 호송해 귀국시키는 초유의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송환이 아니었습니다. 1차적으로 그들이 누구던 국가의 존재감을 전 세계에 증명한 사건이었죠. 특히 외신들은 이번 사태의 신속함과 과감성에 주목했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수십 명의 자국민을 해외 현지에서 직접 송환하는 것은 국제적인 협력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며 이는 한국의 외교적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소식이 동남아 전역으로 퍼져나가면서 태국, 인도네시아, 라오스 국민들이 한 목소리로 외친 반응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은 우리 정부보다 낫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태국 언론은 한국이 태국 정부가 못한 일을 대신하고 있다며 이번 송환을 메인 뉴스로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한 외신 보도에 따르면 태국 방콕 포스트는 한국의 용기 있는 작전, 동남아시아의 경종을 울리다라는 제목으로 이번 사건을 집중 조명하며 자국 정부의 미온적인 해외 자국민 보호 조치와 비교 분석하는 칼럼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SNS에는 우리 정부도 한국처럼 좀 해라, 이래서 한국을 존경할 수밖에 없다는 댓글이 도배되다시피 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한국의 국격과 위상이 동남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이 사태에서 한국은 국민을 지키기 위해 국가가 어디까지 움직일 수 있는가, 그 극한을 보여준 사실상의 외교력 실전 시험장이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동남아 현지에서는 한국이 개입하면 사건이 끝난다는 말까지 공공연하게 돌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현지 언론은 한국이 캄보디아에 군대를 파견할 수도 있다는 자극적인 오보를 내보내며 긴장감이 최고조로 달했죠. 물론 사실은 아니었지만 그 소문만으로도 현지 범죄 조직들이 스스로 도주할 정도로 한국의 영향력은 막강했습니다. 캄보디아 현지 언론인 프놈펜 포스트는 한국의 그림자 캄보디아 범죄 조직 공포에 떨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한국 정부의 단호한 태도가 캄보디아 내 범죄 조직의 활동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상세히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드러나기 시작한 건 캄보디아 범죄단지가 단순한 조직이 아니라 국가 권력과 깊이 결탁된 산업 시스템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훈센 전 총리의 측근들과 상원의원들, 심지어 내무장관까지 범죄단지에 직접 투자하고 수익을 배분받았다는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국가가 범죄를 보호한 구조였던 것이죠. 국제인권단체 휴머니티 리서치 컨설턴트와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가 이미 수년 전부터 캄보디아의 범죄 조직은 정치 권력의 그림자 아래 존재한다고 경고했던 것이 현실로 밝혀진 것입니다. 이는 캄보디아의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 걸친 뿌리 깊은 부패와 범죄 카르텔의 실체를 보여주는 것으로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상황은 단순한 캄보디아 내 사건이 아니라 동남아 전체의 범죄 생태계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특히 캄보디아 단속 이후 수많은 조직원들이 베트남과 라오스로 빠져나가 새로운 근거지를 만들고 있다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죠. 이는 한국뿐 아니라 유럽, 미국까지 긴장시키는 국제적 사안이 됐습니다. 캄보디아 경찰 내부에서 단속 정보를 흘렸다는 의혹까지 나오며 수사망은 오히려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국제적인 공조의 필요성을 더욱 부각시키며 한국이 이러한 문제 해결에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이 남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한국이 나서면 세계가 움직인다는 것. 태국 언론의 표현대로 한국은 이제 아시아의 미국이다. 동남아 국가들에게 한국은 단순한 투자국이 아니라 질서를 바로잡는 힘으로 인식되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안보적으로도 이제 한국은 더 이상 중간 국가가 아닌 기준 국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사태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 세계는 묻고 있습니다. 한국은 왜 저렇게 강한가? 그 답은 단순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누군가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를 보호할 수 있는 진짜 강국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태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강경 대응이 이제는 경제 제재 단계로 확산되고 있었던 겁니다. 국제사회의 감시망이 본격적으로 움직이자 결국 캄보디아 정권의 돈줄 역할을 해왔던 프린스 그룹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최근 확인된 바에 따르면 이 그룹의 해외 자금이 들어있던 국내 은행들의 캄보디아 현지 법인 예치금 912억 원이 전액 동결되었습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 자산통제국 OFAC 먼저 제재를 결정했고 이를 근거로 한국의 KB국민은행, 전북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이 즉각 자금 동결에 들어간 것입니다. 사실상 한국 금융권이 국제공조에 동참하며 캄보디아 범죄자본의 숨통을 끄는 셈입니다. 이로써 국제범죄조직의 자금 흐름을 차단하는 데 한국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문제의 프린스그룹은 인신매매, 감금, 보이스피싱 등 동남아 전역의 범죄단지를 사실상 운영해온 그림자 재벌이었습니다. 이들이 축적한 막대한 자금은 범죄로 얻은 이익, 즉 검은 돈으로 추정되고 있었고 국제사회는 그 흐름을 오랫동안 추적해왔죠. 결국 이번 조치는 단순한 금융 제재가 아니라 한국이 주도한 글로벌 차원의 제재 연쇄의 시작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국제금융 질서와 안보에 기여하는 핵심 국가로 발돋움했음을 의미합니다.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 강민국 의원실 자료에 따르면 프린스그룹은 국내 은행 5곳을 통해 1970억 원이 넘는 거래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중 전북은행에만 1216억 원의 예치금이 있었는데 이 모든 자금이 현재 동결 상태에 들어간 것입니다. 자금 세탁 방지 협약에 따라 국제 제재가 발동되면 해당 계좌의 입출금은 전면 차단됩니다. 이는 곧 프린스그룹이 사실상 국제금융망에서 퇴출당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미국과 영국이 이미 천주 회장과 주요 간부들을 공동 제재 명단에 올린 상황에서 한국 금융권이 실질적인 돈줄 봉쇄에 참여한 것은 캄보디아 범죄 구조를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국제사회는 한국이 제재의 방아쇠를 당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캄보디아는 외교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완전히 고립된 상황입니다. 한국의 한마디가 현지 정부의 정치와 금융 시스템을 동시에 흔들고 있는 것이죠. 태국 언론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국은 이제 아시아의 경찰이다. 총 대신 돈줄로 정의를 구현하고 있다. 이처럼 한국이 보여준 단호한 행동은 전 세계 범죄 조직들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던지고 있으며 앞으로 국제 범죄와의 전쟁에서 한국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